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이 장. 주께로 한 걸음씩 왜 가지 않느냐? 네 죄를 자복하고 그 앞에 나가라. 찬송가 오백삼십이 장입니다. 주께로 한 걸음씩 왜 가지 않느냐? 내 죄를 자복하고 그 앞에 나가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너 빨리 나가라. 주께서 너를 맞아 내 죄를 사하리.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주 은혜 받으라. 기회를 잃지 말고 내 마음 정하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주께로 한 걸음씩 곧 와서 아뢰라. 기쁘게 너의 몸을 주 앞에 드리라. 아멘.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주께 나오라. 주님께 아뢰이면 너 복을 받으리라. 값없이 주는 은혜 너 거절 말아라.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십시다. 나훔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오늘부터 나훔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구십구 페이지에 있는 나훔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아멘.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훔, 나훔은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자, 니느웨에 대한 예언의 말씀. 니느웨는 이스라엘이 아니죠. 이방 나라입니다. 자, 또 성경에 어, 이방 나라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있죠. 니느웨에 대한 어, 요나서. 요나서도 니느웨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지 뭐 이스라엘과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 구약 성경에 어, 특별히 이 니느웨에 대한 아수르, 그러니까 이방 나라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요나서 그리고 나훔, 이 둘 다 이 니느웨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죠. 그만큼 니느르, 니느웨 아수르가 이스라엘의 삶과 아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아수르 수도 니느웨, 과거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이 요나 선지자의 회개하라는 이 선포의 말씀, 그 말을 듣고 왕을 비롯해서 수많은 백성들, 아마 짐승까지 다 회개하고 죄를 뒤집어쓰고, 그래서 자신들의 잘못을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심판들을 면하게 하신 적이 있죠. 그로부터 약 지금 백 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니느웨는 하나님의 그 용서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주변 국가들에게 가혹한 압박을 가하고 폭행을 저지르고 잔혹한 학대를 자행했습니다. 당시 아수르가 주변 국가들에게 저지른 가혹한 행위는 입에 담기 어려울 정도로, 특별히 이 아수르는 사람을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는 그런 끔찍한, 예를 들면 예전에 뭐 미국에 있는 인, 그 현 원주민들, 인디언들이 사람을 죽이면 얼굴 가죽을 벗기듯이 이들은 그런 것들을 자행한 거예요. 뭐 얼굴 가죽 벗긴다든가, 뭐 임신한 그 산모를 죽이고 태아를 끄집어낸다든가, 칼로 몸을, 몸을 잘라버린다든가, 뭐 이런 엄청난 일들이 이 아수르 사람들이 했던 그런 일들이라고 역사적인 기록에도 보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앗수르의 이 배은망덕한 행위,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행위, 그리고 주변 국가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폭력을 가하고 압제를 가하고 어, 박해를 하고 이러한 것들, 자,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어, 결코 좌시하지 않고 못 본 채 하지 않고 심판을 단행할 것임을 오늘 선지자 나훔을 통해서 선언하신 거죠. 이사야 오십이 장에 보면요, 앗수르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앗수르인은 공연히 그들을 압박하였도다. 앗수르가 하나님의 선민을 학대했지만 거기에는 아무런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냥 공연히 그들을 압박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대해서 어떠한 적대 행위도 하지 않았지만 앗수르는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들의 이기적인 탐심을 위해서 공연히 학대하고 있는 거죠. 이처럼 앗수르가 행악을 일삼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훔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 가운데서 앗수르에 대해서 심판을 베푸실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훔 이름의 뜻이 위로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기를 원하신다. 특별히 남유다 백성들을 위로하기 원하신다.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은 이미 멸망했고 지금 백 년이 지난 후에 지금 남유다가 지금 위태로운 지경에 놓여 있게 되는 거거든요. 자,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데 진노를 품으시며. 자기를 거스르는 자, 자기를 대적하는 자, 앗수르를 이야기하는 거죠. 자, 말씀을 보면 여호와는 질투하며 보복하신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되 진노하시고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자, 그런데 앗수르가 하나님을 직접 대적하거나 앗수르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거스르면서 대적한 적은 없거든요. 여러분, 보복이란 무엇입니까? 보복. 일반적으로 말할 때 보복이라는 것은 나에게 악을 행한, 나에게 어떠한 행위를 행한 그 대상에게 대해서 갚아주는 것, 이게 보복이잖아요. 내가 한 대 맞으면 내가 한 대 때리고, 이런 게 보복이잖아요. 근데 앗수르는 하나님께 대항하거나 악을 행한 적은 없습니다. 오바댜서에 기록된 대로 에돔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모압, 암몬, 블레셋 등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도 그들이 타락한 데도 원인이 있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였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앗수르가 하나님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대항하거나 악을 행한 건 아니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해서 악을 행하고 핍박하고 그들을 괴롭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어떻게 해요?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한 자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대적으로 여기시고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오늘 우리가 혹 우리의 대적자들로 믿지 않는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핍박을 받거나 괴롭힘을 당하고 있거나 조롱을 받고 있다면 낙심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친히 내 대신, 우리 대신해서 그것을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거든요. 우리 아픔과 고통을 체휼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그래서 그것을 그냥 좌시하지 않는 하나님. 계시록 십육 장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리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되갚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마라. 어, 너희가 대적자들에게 그것을 갚으려고 하지 마라. 너희는 나만 바라봐라. 나만 의지해라. 내가 갚아주겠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심지어는 전쟁은 여호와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너희가 전쟁하려고 하지 마라. 전쟁하면 수많은 살인이 그저 목숨들이 위험하게 되는데 너희가 전쟁하지 마라. 내가 전쟁하겠다. 너희는 내 뒤만 따라와라. 할렐루야. 이 엄청, 얼마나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입니까? 우리가 전쟁하게 되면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계획하고 그래도 이길까 말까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붙여주겠다. 너는 나만 따라와라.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라는 거죠. 그러게 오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마음 아파할 필요도 없고 속상해할 필요도 없고 기분 나빠할 필요도 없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위해서 그들에게 악을 대갚아 주실 거라는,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행위로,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게 하실 것이라고 성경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자, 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삼 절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예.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하나님의 자비의 속성이죠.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며, 이건 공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이라도 멸망에 이르기를 원하지 않으시며 절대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에스겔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진심으로 원하는 모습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죄인에 대해서도 노하기를 더디하십니다. 노하기를 더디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회개할 기회를 준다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삼 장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오래 참는 이유가 무엇 때문에요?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 시간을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 선택받지도 못했던 이 앗수르에 대해서 가혹한 심판, 멸망을 선포하고 있느냐면 백여 년 전에 이미 그들을 위해서 참으셨잖아요. 인내하셨잖아요. 어, 내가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이 수많은 사람들을 사랑해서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지 않겠다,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그들은 심판을 연기하셨는데 백 년이 지난 지금 그들은 여전히 달라지지 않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핍박하고 심지어 악행을 저지르고, 그러기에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지 않을 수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됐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노하기를 더디한다는 사실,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 좋은 일만은 아닙니다. 왜냐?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지만 죄를 모른 척하지 않기 때문에. 노하기를 더디하고 죄에 대해서 모른 척하면 그냥 흘러 넘어가니까 괜찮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지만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실 거라는 거죠. 오래 참으심에도 불구하고 죄를 끝까지 회개하지 않으면 마침내 진노를 발하셔서 그들을 멸망의 구렁텅이로 들어가게 하실 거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내하셨지만 자비와 오래 참으신 것도 멸시하면 어떻게 해요? 그들에게 조금의 자비도 이제는 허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철저하게 다 심판해서 모든 죄들을 그들의 앞에서 낱낱이 드러나게 하실 거라는 거죠. 여러분, 당시 니느웨는요, 세계에서 가장 번성한 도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엄청난 도시가 니느웨입니다. 그런데 이 앗수르 수도 니느웨가 번성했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당해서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는 불모지로 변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비를 멸시한 니느웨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심각한 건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중에 가끔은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이 하나님의 성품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권사, 장로, 집사, 심지어 목사라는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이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이 속성에 대해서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회개하지 않습니다.
즉시로 심판하지 않기 때문에 끝까지 버티는 사람도 있어요. 또 회개했다 할지라도 일시적으로 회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거죠. 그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행동으로만 변한 것처럼 하는 것. 하나님 결코 그것을 원하시는 않아요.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노하기를 더디하지만 분명히 죄를 모른 척하지 않기 때문에, 죄는 끝까지 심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비를 자기 죄의 기회로 삼는다면 그가 당할 결과는 뻔한 것이죠. 심판을 면하지 못할 것입니다. 시편 구 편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자기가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시겠다는 거예요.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지만 죄에 대해서는 끝까지 정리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러기에 우리가 오늘 진짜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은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죄에 대해서 멀리 해야 되는 거예요. 죄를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죄가 너희를 멀리 떨어질 것이다 라고 성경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역으로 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뭐가 가까이 옵니까? 죄가 가까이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요 물리칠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의 능력으로는요 죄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성령에 의하지 않으면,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우리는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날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죄가 우리에게서 멀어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지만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 기회가 있을 때, 시간이 있을 때 즉시로 돌이켜 회개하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금 사로잡혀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죄가 나를 멀리할 것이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시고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 아버지, 임마누엘이 말로가 아닌 행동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주여, 주여.